모르겠다. 오, 미친. 이걸 공콤으로? 미친.
좋은 데이터가 수집됐군.
괜찮아. 빡캐리, 내 멱살 캐리죠? 멱살 캐리? 이거 원래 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게 밸런스가 한쪽에 치인 팀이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 이게 상대 팀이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상대 팀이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제이플라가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건지. 원래 이 정도 될 그게 아닌데. 오케이! 잘 잡았다. 이거 emission cancel이라 큽니다. 와, 근데 이러면 또 빡센 게,
분석 완료.
아, emission 살짝 끝다리에서 잡아보려고 했었는데 잘 안 된 거죠, 이거는. 저희 팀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고. 좋아요. 지금 emission 없습니다. 라이트닝 슬래시. 픽스 빠졌고, 우리 팀이 빠졌고. 좆됐다. 그렇죠. 이게 난 솔직히 팀을 잘못 그거 밸런스 한 건 아니야. 3대1.
다운로드.
이건 진짜로.
집중.
이성은님 안녕하세요.
이샷.
와, 견제딜 44,000 뜨는 거 봐.
빛이 아름답고.
자, 탐험자. 상대방이 오브젝트를 이용해서 아몰비보 타고 올 걸 생각해가지고 미리 일단 부셔놓는 거죠. 오, 이거 지금 라이트닝 쉴드 잘 아, 이것 때문에 빡세. 어? 상대방 실수? 아, 예, 우리 팀, 아, 상대방 실수? 아, 씨, 이거 자꾸 요원끼리 붙을 때마다 헷갈려, 이거. 근데 이거 괜찮아요, 지금은. Attract 없고. 그렇죠. 아, 없어도 아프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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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에이샷.
와, 근데 이거 페파가 요원을 잘 잡네.
내 뒤를 부탁한다.
아, 진짜 페파가 요원을 잘 잡네. 쿨감 그거 이씨 1초씩 먹었어 그거. 내 다 아는데.
시작하자.
아, 아, 이거 백 어택 맞다.
라운드 컴플리트.
어? 제이플라까지?
바테카이.
아, 좆됐다 이번엔. 이거 퀵스 없거든요. 이거 그냥 이미션 갖다 꽂을 것 같은데 느낌이? 와, 잠깐만, 원콤이야 이거 설마? 근데 이거 막타 스톡 나가지고 홀딩 안 됐어요. 원콤 안 되겠다. 오케이. 와, 미쳤. 와, 잘하네. 저거는 슈퍼아머 아꼈다가 똥 됐죠 저거는? 하얀 거 빠지고 바로 켰어야 되는데. 와, 이거 에센스 조심해야 된다. 와, 이씨 뭐야. 와, 퀵잡 당했어 미친. 와, 트래피를 저기서 쓴다고? 와, 씨 뭐야! 바로 와, 근데 진짜 콤보 잘 넣는다 확실히. 난 한 번 이미션 빠졌다가 다시 기회 잡을 줄 알았는데 그냥 갖다 꽂아버리네.